일단
뭐야, 애니메이션이나 그것도 해보고 싶어. 응,
네 그거는 비슷한 수준의 그림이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못 그려. 이 여기 중에서 내가 그림을 못 그려.
그건 그래.
아니 그리고 다섯 명이 알 법한 공통 주제 에, 되지 않나?
아. 그럼 다음 주제는 당연히 마영전이죠.라고 하기에는 아저씨가 마영전을 떠난 지 너무 오래됐어.
응.
<clears throat> 오케이. 그럼 마 마영전과 관련된 무언가?
이천십오 년 이전.
마영전과 관련된 거?
그래, 그래.
오케이. 그 어떤 거요?
그냥 올해 기준.
아 올해 이전 그러니까 시즌 사 말고 시즌 이, 일 위주로 합시다. 예. 자 주제 생각하시 다 되 생각하셨죠?
음.
그 시점을 잘 모르겠네. 어.
그냥 뭐 우리 모르 모르반 열심히 하던 시기 생각하면 되지.
뭐, 모르반, 아, 모르반까지 가야 돼? 모르반 너무 간 거 아니야? <laughs> 저거가 한 일 년이라 그랬는데? 아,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주제 정했나요?
일, 어, 어. 아니, 원래 전이라고 해놓고 모르반은 너무 갔잖아.
네 시작해
<laughs> 씨, 모르겠어.
아저씨에 맞춘 거지 나는.
그래.
오케이.
음.
아, 생각이 안 나는데.
좀 쉽게 쉽 쉽나? 모르겠네.
아, 모르겠어.
아 잠깐만. 갑자기 내가 생각을 안 했네. 정작 내가 생각 안 했네.
시간은 많아.
음, 인게임 안에서는.
나 솔직하게 기억이 안 나. 이거 제목.
아니, 시점을, 시점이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나 오히려 생각이 안 나네.
근데 아저씨도 알 건 다 알아서 괜찮아.
그러니까.
밀레시안 순애만 아니면 대, 대충 알아.
그러니까 그거밖에 안 해서 지금.
맞추게 하려면은
오 재밌
아이고.
이거 생각해 보니까 색깔 보라색 이런 잡다한 색이 없음. 이러지 말고. 맞음. 사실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아무 말이나 씀.
아이고, 잠깐만. 이게 뭐야? 난 모르는 건데?
그 그래? 너무 너무 옛날 거 썼나?
그래, 나는 내가 모르는 것도 생각해야 돼. 그래서 내가 모르방까지 가길래.
아니 저희 다 그거 지났다고요. <laughs> 너무
나중에 들으면 다 아 할 것들이긴 할 것 같은데.
아니, 나는 안
맞아.
하지만 나는 몰랐어라는 말도 나올걸.
하,
그럴 수도 있어.
뭐든지.
아, 이게 뭔지 찾는 데만 한나절이야. 어떡해. 알겠고, 일단.
나 솔직히 기억 안 나.
<laughs> 좀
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표현을 했었죠, 우리가 예전.
아, 나 이게 뭔지를 몰라, 정말로.
이런 거 하면 안 되겠네.
아니, 너무 많이 갔어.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.
죄송합니다. 제가
뭐야, 이거. <laughs>
아 이렇게 말하면 또 모르려나?
아, 이거, 아, 이거 잠깐만. 아, 야, 이거 뭔진 아는데 뭐지 이게? 언니가 그린 거다.
<laughs>
아니요, 저 뭐 그린 것도 없어요. 조졌어요. 음.
어, 나 이거 기억 안 나. 어, 잠깐만. 어, 나 이거 못 썼어.
어, <laughs> 그러면 이제 걔는 가는 거죠. 아, 이건 안다. 잠깐만.
검색의 시간이군.
그러니까 넘어가는 게 있어, 몇 개.
남들과는 다른
야, 이거 글자도 못 넘어가면 어떡해? 못 쓴 거? 못 눌렀는데?
좀 빈 공간이 보여요.
어. 근데 그러면 아마 바로 전께 다음 사람한테 그냥 갈 거예요.
<laughs>
그냥 조지는 건 아니고.
그래? 원래 안 가지 않나?
어, 아니야, 갈걸?
얼굴 보여줘.
아, 얘를 어떻게 표현하지?
흰색으로 하면은 당연히 안 보이지. <laughs> 바보같이 흰색으로.
세계 예술.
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캐릭터 표현 자체도 너무 어려운데. 아, 생각났다. 아, 오케이.
모르겠다.
아, 뭐, 아, 맞다. 애들한테 안 물어봤다.
저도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. <laughs> 그림 그리기 너무 어렵다. 역시 그림은 어려워. 어?
이게 뭘까?
<coughs> 이게 뭘까?
이게 뭐야? 뭐 이게 뭔데?
아 얘가
저는 앞, 저는
이거 뭐야?
아, 진짜 모르겠어요. 이게 뭔데요?
아, 이거 너무 쉬운데? 이거 아저씨 주제지, 이거.
<laughs>
자 일단 미리 사과하겠습니다.
됐다. 조졌어. 이건 조졌어요.
저 아마 어려웠던 게 저일 거예요. 제가 막상 쓰려고 하니까 기억이 안 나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썼거든요.
<laughs> 어, 아니야.
네 접니다.
이건 어렵진 않지. 알긴 알지.
아 그래?
아저씨는 이건 같이 한 거 아니야?
아저씨 맨날 같이 했었는데 세상.
꼬리 어그로라고.
꼬리 꼬리 어그로 끄는 거.
그 라키오라고 아저씨. 라키오.
뭐야 어떻게 너가 <laughs> 나 저번은 난 오케이.
<laughs> 이 정도면 맞지 않아?
이 정도면 음.
이 정도면 잘 그렸지. 나 사실 꾸어가 기억이 나.
어 뭐야.
이거 이 리버레이트가 뭔지 몰라.
리버레이트였어? 아,
아저씨밖에 안 그렸어.
어?
<laughs>
정말.
아 나는 그냥
아니 찌워 모르냐고.
<laughs> 모른다고 리버레이트인지.
근데 이거 맞은 맞 맞는 거 아니야 이거?
근데 대충 그거일 것 같아서 그리고 싶었는데 기억이 안 나.
정답. 어.
힘 힘주는 걸 못 그렸어?
아니 이거 이 정도면은 맞 중간까지는 맞은 거 아니에요?
<laughs>
그래도 아저씨는 그렸잖아.
끼워주면은 맞는 거 아님?
<laughs>
오케이.
세계 예술이었다.
다음이 쪼끔 뭐야 이거 처음 보는데?
난 리시타 몰라. <laughs> 왜 처음 보는 사람이 세 명밖에 안 하나?
이런 주제가 있었어?
<laughs>
아니 <laughs>
아니 왜 왜 그게 내가 백규렘린이잖아 누가 봐도.
냐고.
<laughs> 개웃겨. 다 흰색밖에 안 떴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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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울고 있길래 지금 저거 그 다 실패한 거잖아요 왼쪽에.
어 이거 지금 각성의 룬하고 어 앰플 두 개.
아니 키트 질러서 옷이 나온 적이 없는데 새로운 키트를 지르는.
네. 오케이. <laughs> 개웃기네.
그거 나 못 봤어.
아 배스킨라빈스.
아 뭐야 이거 배스킨라빈스 하나야?
어.
미안해.
대 대사가 배스킨라빈스 하나임.
기억이 안 났어.
어 나도 갑자기 이름 기억 안 나네.
<laughs>
뭐지 저거?
나도 쟤 이름 모르겠어.
하늘의 마수 라이노토스. <clears throat>
라이너토스.
아니, 아니 위에 타네.
아 나 위에 타네.
<laughs> 위에 타네.
베라핌.
베라핌, 베라핌.
아 맞아.
아 베라핌. 아 맞아.
그냥 라이 라이노토스예요 라이노토스.
베라핌의 부분 파괴 성공.
<laughs> 배스킨라빈스 하나.
<clears throat> 누나가 뭐 했지?
라이노는 코뿔소.
아 누나가 이거 했구나.
어 문어.
어, 나 굉장히 쉽게 했어.
어 이건
저
맞아요. 많이
약간
심지어 위치까지 다 열심히 잘했다고요.
출몰해 보고.
이건 잘했다 야.
옛날에
아 이게 뭐 하는 <laughs>
<laughs>
몸싸움 <laughs> 맞네.
이게 뭐야. 이거 나 몰라. 이렇게까지 기억 못해. <laughs> 아니 그니까 이렇게 보면 왜 이렇게
<laughs>
<laughs>
쉬운 걸 꽜냐고. 이렇게 쉬운 건데 왜.
문어레이드에서 점점 세분화되는 거 뭐냐고.
몸빵 뭐야?
어 그 <laughs>
<laughs>
오케이. 어느 정도 맞았다고 생각 아 네.
야, 이 정도, 이 정도 바로 빵 오는 거 해야지.
아니 너무 구체적으로 써 놔 아 너무 구체적으로 그려 놔 가지고 <laughs> 그거 표현하는
무슨 짓이에요, 도대체.
<laughs> 그건 그래.
건지.
너무 구체적으로 그리긴 했네.